이렇게 해서 스토리가 모두 끝났고 이제 12시가 넘었어요. 그러므로 풋뽑할 시간. 제가 노리는 건 흑태자 해리. 잘생기기에다가 이제 기술까지 사기예요. 풋뽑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스페셜 찬스 한 번? 그 정도만 일단은. 안 떴네. 아이, 헤이. 육성 하나 떴네. 이게 하이라이트인데. 응, 아니야. 그렇다면 이제 무대로 옮겨서 전티로 한번 흑태자 해리를 노려봅시다. 일단 자리 없을 때까지 전부 다 고용을 하고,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고용씨는 스킵하고, 뭐가 나왔으려나? 확실한 건 안 나왔네. 그렇다면 데미가타테 먹이고, 그 다음에 다음, 이제 정수 16만 개가 있어요. 이걸로 한번 저격 갑니다. 설마 이걸로도 진짜 저격 못하면 운빨이 너무 심각한 건데.
빨리 고용하자. 근데 그나저나 가브리엘이 왜 굳이 왜 베자인 편인지는 잘 모르겠네. 예전부터 수상적인 느낌이 좀 있었는데 근데 진짜로 암흑군주 편이었어. 어떻게 보면 탈레스도 참 불쌍한 녀석이야. 스토리는 아무래도 이제 다음 장에서 끝이려나? 자, 결과물을 2차 결과물. 오, 떴다! 오, 떴어, 떴어, 떴어! 떴다! 3만 개 만에 저격 성공. 오졌다. 자, 왕자 탈레스는 12만 개 써도 안 나오더만. 와, 와, 진짜 금방 나왔다. 한번, 그럼 일단 범위를 봅시다. 영웅 미리 보기로. X자가 정확히 어떤 건지 대충 예상은 가거든요. 레미엘이랑 비슷할 것 같긴 한데, 레미엘 같은 경우는 대각 기역자 그런 건데 이제 완전히 X자네. 얘는 완벽한 X자예요 그냥. 근데 이게 사기인 게 분노 소모량 2배 2턴 동안. 이게 정말 좋아요. 기사단은 가레스, 우클, 페르소나, 아서 이렇게 되네. 다 펜드래곤 가문이네요. 이것도 뭐 나중에 적용을 하고 한번 리더를 봅시다. 어딨냐?
이야, 잘생겼네. 잘생겼어, 잘생겼어. 기분 좋으니까 그냥 프리미어 뽑기 한번 더 갑시다. 그냥 기분이 좋아. 아, 그리고 뽑기 전에, 두 번 뽑기 전에, 데미갓 확률을 보자면, 완전 극악이에요. 0.03%. 신화보다도 확률이 낮아요. 그리고 마지막에서도 심지어 1%. 그리고 스페셜 찬스에서도 1%. 생각보다 데미갓 확률이 낮아요. 신화보다 약간 높을 줄 알았는데 예상을 빗나가고 낮습니다. 뭐 나머지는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한 번 더 갑시다. 뭐야, 우편함? 안 떴네. <laughs> 그래도 이거 하나 건졌네. 로. 아무래도 전 데미갓이랑 인연이 없나봐요. 직접 정가하고 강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걸 다 언제 모으냐. 100레벨에 그렇다 치고 드래곤하트 다 언제 모은다냐. 진짜 등골 빠질 것 같네. 금방 뽑았으니까 영상을 이쯤에서 마치도록 할게요. 모두들 즐거운 연군 되시고, 그리고 나락도 잘 끼시길 바래요.